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아빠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또 리플을 계속해서 분석을 했었습니다. 어, 지금 어, 저번에 말씀을 드렸던 핵심 포인트는 뭐냐면, 이제 연말이 되게 되면 보통 시장의 자금들이 이탈하는 경우가 빈번하게 발생됩니다. 이번 연도뿐만 아니라 작년에도 그랬고 재작년에도 그랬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지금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이런 악재가 있어서 떨어지기보다는, 또 리플에 대한 개별적인 악재가 있어서 떨어지기보다는 어, 시장이라는 게 연말이 되게 되면 시장의 자금들이 이탈하다 보니까 떨어지는 것이다. 하지만 우리는 반드시 지금 이렇게 떨어지는 거에 대해서 기회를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릴 게 있다면, 우리가 왜 기회라고 보는 거냐면, 시장이 바닥을 찍고 반등을 보일 때는 메이저 쪽으로도 자금이 쏠리긴 하지만서도 메이저들이 반등을 보여줬을 때 일부 시가총액이 낮은 알트코인으로 자금들이 많이 쏠릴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제가 이런 바닥이 떨어졌을 때는 알트코인으로 단타를 계속 해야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그쵸? 그래서 오늘은 먼저 지금 현재 리플에 대한 음 이제 이천이십육 년도 일, 이, 삼월 달에 있을 자 이런 이슈들을 저 먼저 말씀을 드리기 앞서서 우리가 먼저 단타를 또 어떤 것들로 단타를 해야 되는지를 여러분들께 먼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이 일, 이, 삼월 달에 대한 이슈들을 한번 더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게요. 자, 우리가 현 시점에서 단타를 먼저 추천드릴 건데, 단타를 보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지금 제로베이스도 엄청난 급등을 보여주고 있죠. 그쵸? 지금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이 검은 색깔 선 보이시죠? 우리가 어쨌든 시장의 자금들이 이런 알트코인으로 움직이게 되는데, 보통은 한번 급등 나온다고 해서 이제 끝이 아니고 보통 하락이 나오고 나서부터는 다시 한 번 더 강세를 보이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최근 들어서 거래대금이 빵빵하게 터졌던 코인들 위주로 해서 다시 한 번 더 강세를 보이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코인들로 먼저 선정을 해야 돼요. 첫 번째는 코인 선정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자, 오른쪽에 보시면 거래대금 순위 있잖아요. 거래대금 순위로 보게 되면서 떨어지는 코인들 위주로 해서 기술적으로 매수 타점을 잡는 편입니다. 기술적으로 매수 타점을 잡을 때는 이 검은 색깔 선 보이신가요? 이게 한 시간 봉상 오십일 선입니다. 그래서 이 오십일 선 구간대 강하게 저항을 받고 다시 떨어지는 흐름들이 나오게 되죠. 그러니까 반대로 생각해 보게 되면 이 자리를 돌파하게 되었을 때는 정말 크게 급등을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쵸? 그리고 나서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어떻나요? 자, 백육십 원 구간들 검은색 라인들 돌파를 하고 나서부터 해서 급등을 보여주고 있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 라인들이 정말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린 거고, 그래서 제가 주말 동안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던 거 뭐였었죠? 자, 이 오십일 선을 돌파를 할 때 우리는 매수를 해야 된다. 이때부터 강한 시세가 나온다라고 여러분들께 강조해서 말씀드리면서 제가 어제 영상을 통해서 제로베이스를 추천을 나간 거예요. 자, 자, 그리고 지금 보시게 되시면 오늘 아침에도, 자, 오늘 아침에도 보시면 어떤가요? 자, 지금 제로베이스 아침에 가격이 백오십일 원이었어요. 백오십일 원이었던 거 확인되시잖아요. 그쵸?
제가 이 자리를 또 봤던 이유가 뭐냐면 오십일선을 보통 돌파를 하기 직전에 십오 분 봉상으로 흐름을 보시게 되시면, 자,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 검은색 선이 두 개가 있죠. 근데 보시면 밑에 거는 오십일선이고 위에 거는 이백일선이에요. 근데 이 앞전에서도 급등 나올 때 보게 되면 오십일선 돌파하고 나서부터 이백일선까지 급등을 보여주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마찬가지로 오십일선 돌파하는 순간에 아침에 잡아드린 겁니다. 그리고 나서 급등 계속해서 나오죠. 근데 이백일선은 돌파하고 사백팔십 선까지 돌파를 해버리니까 어떻게 됩니까? 더 크게 급등이 나올 수가 있던 겁니다. 자, 제로 베이스뿐만 아니라 제가 이거를 먼저 말씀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저희가 매매하는 방식이 기존의 뭐 다른 유튜버들하고는 조금 달라요. 왜 그러냐면, 자, 제가 자, 예를 들어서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는 것은 아반티스죠. 그렇죠? 아반티스 같은 경우도 이렇게 떨어지는 구간들 안에서 돌파하고 안착해주니까 이십 퍼센트 급등이 나와버리죠. 그쵸? 그래서 보통은 떨어질 때, 자, 영상 보시면 어떤가요? 떨어질 때 오백십육 원이잖아요. 떨어질 때 미리서 말씀을 드려요. 돌파할 때 매수하셔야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기존에 다른 유튜버들에 비해서 미리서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확실하게 확률상 구십 퍼센트 확률로 급등할 수 있는 자리에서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기 때문에 계속 제가 설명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또 어떤가요? 온톨로지, 온톨로지 구십삼 점 오 원 이하에서 여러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자, 구십삼 점 오 원 돌파했을 때 매수를 하세요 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나요? 돌파하고 나서부터 십 퍼센트 급등 나오죠. 자, 그리고 오늘 어떻게 돼요? 돌파하니까 그때부터 급등 나오는 겁니다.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께 영상 보시면 돌파할, 돌파할 때 구십이 원 자리에서 오늘 또 오후에 추천이 나갔던 거예요. 아시겠죠? 자, 이제까지 딱 아셨으면 이제 우리가 어떤 것들을 어떻게 왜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지금부터 하나씩 말씀을 드릴 건데, 자, 보시면 오늘 신퓨처스 나갔습니다. 십일 점 오 원 돌파 시 매수입니다 라고 대놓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리고 카이토도 하나 노려야 돼요. 그래서 두 가지를 말씀드릴 겁니다. 자, 보시게 되시면 지금 삼십 분 봉상 흐름으로 보셨을 때 어떤가요? 삼십 분 봉상 흐름 보셨을 때 마찬가지로 저항 맞죠? 자, 여기 돌파하고 확실하게 안착해주면 어떻게 될까요? 다시 한 번 더 급등이 나올 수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께 카이토 칠백팔십 원에서 칠백팔십오 원 안착 시 돌파 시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께 한 번 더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이런 구간들 돌파하면 다시 한번 더 급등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실시간으로 해서 어디까지 올라갈지, 자, 이거는 정확하게 알긴 어려워요. 근데 어쨌든 현재 시점에서 제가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대응해드리고 있고 매도도 잡아드리고 있잖아요. 자, 보시면 온톨로지도 제가 백오 원에서 절반 매도 의견 드린다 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 보이시죠? 그쵸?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제가 해드릴 거니까 구독자방 계속해서 체크하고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신퓨처스 자, 신퓨처스랑 하나 더 또 보고 있는데, 자, 보시면 신퓨처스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현 시점에서 돌파를 해야 되는 위치들은 십일 점 육 원에서 십일 점 팔 원 사이예요. 그죠? 그래서 지금 이전에 한번 급등이 크게 나왔지만서도 내려왔다가 다시 한번 더 하락 파동 이후에 단기적으로 상승 추세로 전환되는 위치예요. 그렇게 되면 십일 점 육 원 자리를 우리가 노리잖아요. 그러면 대략 십이 점 오 원까지 한 번 더 움직여요. 그러면 여기서 접근을 했을 때 한 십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신퓨처스 여러분들께 꼭 체크하고 보시라고 말씀드린 거고, 내려오면 여러분들께 구독자방에서 지금과 같이 계속 잡아드릴 거예요. 자, 보시면 온톨로지도 구십이 원, 자, 구십이 원짜리 거의 올라올 때 제가 말씀을 드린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미리서 이렇게 여러분들 놓치지 않게끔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구독자방은 계속해서 체크하고 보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간혹 가다가 뭐 유료 아니냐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조금 계세요. 근데 사실 여러분들도 아시잖아요. 제가 영상에서 지금 다 나가고 있는 거. 주말 동안에 지금 나갔던 게 제로지 나갔죠. 오늘도 보시면 어때요? 자, 오늘 자 보시면 제로지도 오늘 나갔습니다. 오늘 또 바로 급등 나왔죠. 그쵸? 제로지도 검은 색깔 선 오십 선 돌파하면서 급등. 그쵸? 그러니까 이렇게 여러분들께 자, 지금 제로지 한 못해도 지금 주말 동안에 두 번 나가서 삼십 퍼센트 넘게 수익 났고요. 그리고 제로베이스 오늘 아침에 나갔고요. 그죠? 그리고 지금 보시면 온톨로지 오늘 또 나갔고요. 그죠? 지금 벌써 오십 퍼센트가 훨씬 넘어가요. 제로베이스 하나로만 팔십구 퍼센트씩 올라갔는데요. 지금 오늘 나간 게 지금 일, 이, 삼, 사 위 안에 세 개가 저희가 나간 겁니다. 그쵸? 근데 이걸 영상에서 드린 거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영상에서 드린 건데 굳이 제가, 어, 구독자 방 안에서 유료로 할 이유가 없겠죠. 그래서 무료로 하고 있는 거니까, 이제 유료로 하고 있는 거 아니니까 뭐 그런 거는 뭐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되고, 단지 저는 타점을 더 정확하게 잡아드리고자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다라는 것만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구독자 방은요, 저희 고정 댓글란에 링크 보이시죠? 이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되시는데, 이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이 페이지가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실시간 소통방 입장 이거 하나만 눌러주세요. 그러면 제가, 어, 문자로 안녕하세요 코인아빠입니다. 저희 구독자방 링크 여기 있습니다 하고 문자로 전달을 드려요. 그래서 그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어, 지금 보고 계시는 저희 구독자방 바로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들어오셔가지고 또 단타는 제가 뭐 공휴일 이런 거 의미 없이 계속해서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께도 오늘 말씀드렸던 그 단타 코인들도 계속해서 모니터링을 하면서 또 추가적으로 추천드릴 거 있으면 계속 추천을 드릴 거니까, 어, 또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 신퓨처스, 그리고 카이토, 음, 딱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노미나도 일단 체크를 하고 있는데, 노미나도 지금 보시면 지금 이제서야 살짝 돌파를 한 시점이에요. 근데 보시면 이게 어, 올라오는 이런 폭 자체가 꽤나 큽니다. 그래서 사실 십일 점 삼 원까지 내려갔을 때 지켜줬을 때, 십일 점 삼 원 정도를 지켜주게 되었을 때 이 구간들을 노려보시면 되는데, 이것도 조금 애매한 시점이다 보니까 제가 어, 구독자방에서 좀 안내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지금 노미나, 심퓨처스, 그리고 이제 어, 카이토까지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제 일 분기 동안 안에, 자, 이거 하나만 말씀을 드릴게요. 이걸 굳이 복잡하게 여러분들께 풀어서 말씀드릴 이유는 없을 것 같고, 핵심은 뭐냐면 결국에는 리플이 이제까지 왜 급등을 했는지는 우리가 알아봐야 돼요. 어, 결국 최근에 가장 크게 급등했던 시기가 바로 칠월 달이었습니다. 칠, 팔월 달이었어요. 그쵸? 이때 왜 급등을 했었죠? 바로 클래리티 법안에 대한 통과 가능성이 높아짐에 따라서 급등을 보여줬던 겁니다. 이 암호화폐라는 것은요, 여러분들이 돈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이 리플이라는 돈을 가지고 시중에 나가서 밖에서 사용할 수가 있나요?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어, 특별할 때만 사용이 가능하겠지만 지금 당장에서 우리가 밖에 나가서 편의점에서조차 사용할 수가 없어요. 그, 그 화폐를 우리가 앞으로 사용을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당연히 이런 법안들이 하나씩 하나씩 통과가 되기 시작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클래리티 법안이 통과된다라는 얘기가 칠월 달에 들리면서 리플이 크게 급등할 수가 있었던 거예요. 근데 그 법안이 언제 이천이십육 년도 일월 달에 통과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합니다. 자, 근데 일월 달보단 조금 더 연장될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사실 이 기사에서는 일월 달이라고 나와 있는데 한 삼, 사월 달까지도 연장이 될 수 있어요. 왜죠? 셧다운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이제 이천이십육 년도 일 분기에 확실하게 급등할 수 있을 만한 호재나 이슈가 나와줬기 때문에 사실 여러분들 지금 이 시기에는 단타로 계속해서 해나가고, 그리고 일, 이월 달 돼야 그 다음부터 강세를 보이게 되면서 사천 원대 충분히 도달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지금 보시면 이제서야 단기적으로 하락 추세가 어떻게 보면 이제서야 어, 변곡기 구간에 이제서야 도달을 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하지만 이, 삼월 달에 어, 최소 못해도 사, 오월 달 전에 클래리티 법안이 통과가 되었을 때는 다시 한 번 더 이런 흐름들을 보이게 되면서 급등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리플 같은 경우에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꾸준히 잘 들고 가시는 이런 투자 전략을 세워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준비를 했는데요. 좀 어떠셨나요? 어, 조금이나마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